제발. 아 진짜 씨발. 아니 보이질 않네. 연병아 씨발. 이사벨 뭐야 이거. 어, 천, 어, 저, 어, 천.
아 진짜 이 새끼 넌, 넌 뒤졌어.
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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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갈량? <laughs>
방어 소원 요청합니다. 즐거웠지만 여기
죽어 이 새끼야. 인식의 틈이라는 애가 이사벨의 엄마야. 어찌 보면 이사벨을 낳았어. 근데 인식의 틈이 없어졌어. 배드립이라니. 얘기해준 거잖아. 난 그리고 없어졌다고 했지. 어? 그걸 직접적으로 얘기 뭐 내가 직접적으로 뭘 하질 않았잖아. 어 씨발 어떻게 된 거야? 아니 씨발! 다 죽을 거야. 어차피 이 세계에 남아있는 건 없어. 다 영과 일로 이뤄진 씨발 데이터 쪼가리에 불과해. 빨리 Y 눌러! 내 혈압 더 올라가기 전에. 한 시간 동안 칭찬, 팀원들 칭찬하고 욕 안 하기 미션 받아보지? 얼마짜린데? <laughs> 한 시간이면 단가 좀 세다. <laughs> 한 시간이면 그러면 딱 시작해서 한 시간이야? 뒤졌다. <laughs> 오늘부터 어린이 방송 김깨이 나가신다. <laughs> 우리 팀 하트포가 아까부터 잘 물리네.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는 건가? 뒤는 잘 돌아가는데 그때부터 일 데스를 하는데? 그럼 백 어택 한 번 할 때마다 일 킬 일 데스네? 아니네? 이 킬 삼 데스네? 어, 가성비가 조금 안 나오는 행동을 하시는 것 같은데 뭐죠? 스파이인가요? <laughs> 점점 저 플레이를 보자니 우라가 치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?
낭팅 하나 죽어줘.
잘했습니다. 죽으세요. 근데 진짜 저 예전에는 방송할 때 욕을 진짜 안 했거든요. 어느 순간 욕하게 됐어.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어요. 그때 피씨방이었거든요. 제가 집에 컴퓨터가 없던 시절에 일 끝나고 오면은 이제 피씨방에서 방송을 하던 시절이 있었어가지고 거기서 흑화를 하기 시작했어. 욕도 하고 하면서. 오!
이리로 만찬을 즐겨볼까?
어? 아! 아! 오!
왜요?
아, 막 속, 속이 아파 지금. 어떡해. 나, 나, 나 진짜 나 막 내가 하고 싶은 말 못하면은 막 그 위액 같은 게 올라오는 병이 있어 나는. <laughs> 진짜. 아. 아. <laughs> 상태가 이상한데? 이게 무슨 일이지? 이번 판 해도 돼. 뭘 해도 된다는 거야? 욕해도 된다고? 왜 갑자기? 아니야, 이거 공명의 함정이야. 이번만 해도 된다고? 해도 된댔다. 해도 된댔다 나한테.
プログラム
씨발! 더 이상 뭘 하려봤자 그래! 근데 형 진짜 많이 버텼다. 나 지금 뒤통수가 따갑거든. 아, 호아님 왜 하트포 하셨어요? 믿기 때문에 배신을 당한다고요? 전 믿지도 않았는데 왜 배신을 다, 먼저 당해야 되는 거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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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게, 이게 무슨 일이지? 아, 이게 전혀 질 게 아닌데? 왜, 왜, 왜? 한 사람이 계속 딜량이 고정된 것 같은데 이거 버그인가? 지금 저 한 오만 딜 넣은 것 같은데 버그 걸려나봐요. 그렇죠? 버그겠죠? 요, 그게 아니면 진짜 버그신 것 같은데.
미션 성공.
야, 이 씨발, 야! <laughs> 야, 이도아, 너 어딨어? 디스코드 어디야? <laughs> 너 씨발, 너 어디야? 어딨어? 얘 어딨어 지금? 이도아! 오른쪽으로 와 지금. 하나 문다. 문다 했다라. 왜 나밖에 없어 또? 왜 씨발 또 나밖에 없어! 오케이. 좀 더 앞으로, 좀 더 앞으로! 앞으로 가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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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담배 피러 갔다 올 거야! 어!
<laughs> 아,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, 되게 재밌다. 그쵸?
너무 재밌. 어떡하지?
아, 너무 재밌네. 깨이님도 아마 즐기실 거야.
야!